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오뚜기에서 나온 라면과 밥을 한 번에 먹는 라밥이라는 제품인데요. 얼큰 쇠고기 제품이고요. 어, 골고루 전, 저 종류가 여러 가지 있죠. 끓는 물에 사 분 하시면 되고, 포크가 들어있고요. 어, 쇠고기가 사 점 몇 퍼센트 돼 있고 백십구 그램에 사백사십 킬로칼로리. 가격은 편의점에서 한 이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더라고요. 어, 액체 스프하고 호아미를 넣어주시고, 네, 드시면 돼. 그 과, 저, 뭐야, 그, 한, 잠깐, 우리 말을 버벅대지. <laughs> 그 밥이라는 게 약간 좀 과자 같은 느낌입니다. 예, 좀 그건 좀 별론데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? 저번에 몇 개 구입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아주 괜찮은 제품은 아닌데 그냥 뭐 밥 비슷한 것도 들어있다 싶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는 뭐 이 제품 구입해 드시는 것보다, 어, 저 그냥 라면 작은 거에다가 그, 저 뭐죠? 그냥 김밥 같은 거 하나 해서 드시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라면 면발 좀 가는 게 들어있고요. 뭐 소고기라고 하는 정체불명의, 어, 좀 조그만 게 들어있습니다. 들어있고, 자, 다 한꺼번에 넣으라고 그랬죠. 호아미부터 한번 넣어보도록 할까요? 호아미, 예, 이런 식의 이제 과자인데요. 과자 같은 느낌입니다. 이렇게 이런 게 들어있어 가지고요. 좀 뭐라 그럴까? 그냥 과자입니다, 과자. 예, 근데 이제 이게 밥, 밥알 성분은 건조한 것 같은데, 저거를 건조해서 먹는 거고요. 이렇게 얼큰 쇠고기 액체 스프가 들어있습니다. 액체 스프는 아주 세요. 예, 이렇게 뿌려주셔서 끓는 물에 사 분에서 드시면 됩니다. 뭐 이거를 압, 밥을 압력솥에다가 하시면 <laughs> 밥같이 된다고 그러는데, 예, 그럴 바에는 그냥, 어, <laughs> 햇반 드시는 게 낫겠죠. 너무 이렇게 편하게 먹으려고 하는 건데, 예, 좀 번거롭고, 편의점 보시면은 그 삼각김밥 중에 그냥 밥처럼 되어 있는 것도 세븐일레븐에서 판매하는 게 있더라고요. 오백 원짜리. 예, 그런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그래갖고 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리를 다 해갖고 왔는데요. 뭐 물만 부은 거죠. 뭐 한 게 뭐 있겠습니까. 자, 밥알은 이렇게 위에서 퉁퉁퉁퉁 불어버립니다. 불어버리시고요. 라면에, 라면에다가 저 밥알이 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제 하루 푹 쉬고 간만에 이, 이, 어, 일요일도 안 찍었구나. 한 삼 일 만에 찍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잠기네요. 꾸준하게 해야 되는데. 자, 하여튼 뭐든지 꾸준하게 하는 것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네요. 포크가 들어있는데 젓가락하고 숟가락이 좋을 것 같은데, 집에서는 뭐 굳이 뭐 라밥 드셔보시긴 그렇잖아요. 예, 집에서는 그냥 밥 말아 드시면 될 것 같고요. 면발부터 먹어봅시다. 예, 면발은 좀 진라면 같은데 진라면보다 좀 면발이 좀 가늘고요. 국물.
아, 국물은 괜찮네요. <clears throat> 얼큰 쇠고기 맛인데 좀 진한 쇠고기 맛에 뭐 매, 매, 약간 좀 약간 매콤한데 이렇게 뭐 매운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문제는 밥알인데 밥알을 따로 먹긴 좀 그렇고요. 건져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건더기가 나옵니다. 예, 건더기가 나오는데 드셔보시면 그 뭐라 그럴까? 밥을 한 며칠 탱탱 불려놓은 느낌이라고 그럴까? 예, 밥알 씻는 느낌이라기보다는요, 그냥 뭐 속으로 <laughs> 뭐가 건더기가 들어간다 그런 느낌 들고요. 소고기 요거, 요건 괜찮다. <laughs> 좀 뭔가 좀 작지만 좀 씹히는 맛도 있고요. 예. 어떤 요 라밥이라는 제품은 기존에 다른 제품이 비싼 게 있었는데 그거를 뭐 패러디했는지 어떤지 모르겠고요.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만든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는 뭐 입에서 흐물흐물 넘어가는 게 좋으시다면 모르겠지만 어, 밥 말아먹는 느낌을 원하신다면은 뭐 햇반을 하나 구입하시든지 아니면 김밥 하나 사-, 구입을 하셔서 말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 제품은 라면하고 면발은 좀 가늘고, 음, 쫄깃쫄깃하고 괜찮을 것 같고요. 국물도 아주 얼큰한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러나, 음, 밥알 자체는 뭐 그닥 마음에 안 들다는 거 그거 좀 감안하셔서 드시든지 마시든지, 아, 감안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